안녕하세요. 나누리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할 내용은 테슬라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이천이십사 점 이십에 포함된 새로운 기능들입니다. 이번 업데이트는 정말 많은 흥미로운 변화와 개선점을 포함하고 있는데요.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소개할 기능은 바로 Voyage라는 이름의 새로운 여행 경로 계획 기능입니다. 테슬라 해커인 그린에 따르면 이번 업데이트는 이천이십사 점 이십 점 일의 분석 과정에서 이 새로운 여행 경로 계획 기능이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기존의 여행 일정 계획 기능을 개선한 것으로 보이며 고속도로 회피 옵션을 포함해 더 나은 성능과 다양한 내비게이션 설정을 제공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은 지도 개선 소식입니다. 테슬라는 이제 구글 플레이스 에이피아이를 사용해 주변의 커피숍이나 공원 같은 관심 지점을 더 쉽게 찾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익숙하지 않은 지역에서도 원하는 장소를 간편하게 찾을 수 있어 더욱 유용해졌습니다. 이번 업데이트에서 또 하나 주목할 만한 기능은 바로 견인 예상거리 표시 기능입니다. 이제 트레일러나 보트를 견인할 때 예상 주행거리를 차량이 직접 계산해 줍니다. 이전에는 사용자가 직접 계산해야 했던 번거로움을 덜어주어 여행과 캠핑을 즐기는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테슬라의 인기 있는 엔터테인먼트 기능인 카라오케에도 새로운 기능이 추가됩니다. 바로 녹음 기능인데요. 이제 차 안에서 노래를 부르며 그 순간을 녹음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친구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그 순간을 기록으로 남길 수 있습니다. 이번 업데이트에서는 미국과 캐나다 지역에서 어댑티브 헤드라이트 기능이 제공됩니다. 어댑티브 헤드라이트는 주행 상황에 따라 자동으로 헤드라이트의 밝기와 방향을 조절해 주어 더욱 안전한 운전을 도와줍니다. 씨이오 일론 머스크가 직접 밝힌 바 있는 고속도로 회피 옵션이 이번 업데이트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옵션을 사용하면 고속도로를 피하고 더 모험적인 경로로 운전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다려온 기능인 만큼 큰 호응을 얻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테슬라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이천이십사 점 이십은 정말 많은 새로운 기능과 개선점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여행 경로 계획 기능부터 카라오케 녹음 기능까지 다양한 변화가 운전 경험을 더욱 풍부하고 즐겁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